네, 반갑습니다. 별리스트 김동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비투비스트 박지영이라고 합니다. 사실 저는 이렇게 동현 씨랑고도부터 정말 친한 사이고 또 이렇게 지영 씨랑 또안 사이인데 오늘 이두 분의 이중주 어땠어요? <무늦은> 너무 좋았죠 사실 이두 분은 오늘, <무늦은> 오늘 처음 만나실 거죠? 오늘 처음 만나서 저희가 공연 전에 잠깐 리허설을 했는데 정말 너무나 그런 플랫만 호흡으로 아, 정말 기가 호강했습니다. 네, 이제 한국에 이제 좋은 악기들이 기타들이 이제 들어온 거를 이제 저랑 뭐 다른 이제 릴레이 콘서트처럼 해가지고 네. 기타리스트 분들이랑 악기아 이제 한 명씩 이제 도출을 아, 아. 하고 아. 이제 2월에 4주간 이제 진행했는데 그중 네. 이제 한 코너를 아. 런그2월이죠 2월, 2월 26일이요. 26일? 네. 아, 혹시나 그때 부산에 계시면. 추천드립니다. 어, 그리고 어, 김동현 아티스트는 또 이번에 금호 상주 작가 되셔서 또 어쨌든. 아메인스는분들도 계실 거라. 한국에서 어, 문화재단으로 금호 문화재단이 아주 어, 정말 유명한 어, 문화재단인데요. 그 문화재단에서 어, 1년에한 번씩 아티스트를 선정을 해서 어, 이렇게 선정을 해서 그 아티스트가 올, 어, 1년 동안 하고 싶은 네. 프로그램을 이렇게 기획하면서 다 연주까지 하는 어, 정말 유명한 걸 떠나서 정말 실력과 어떤 여러 가지들이 겸비되지 어, 않은 아티스트는 사실 상주만가될수 그 없는데, 또 이렇게 바이올리스트김명현 씨가 또그상 3주 문가가 돼서 또 얼마 전에 그래서 어, 첫 공연을 마쳤죠. 네. 첫 공연은 어떤 공연이었나요? 금화토요 신년 목회로 2020년 신년 을 연예인 목회로 진행이 됐고요. 이제 상주막으로서 첫 번째 음주인 만큼 조금 더 이제 공을 들어서 준비를 했었는데 이제 한 해를 관통하는 주제로 온도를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일상에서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어떤 어, 음악적 색깔을 온도로 한번 표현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부제를 온도로 정하게 됐고 최근에 했던 신전마켓는 22도의 산뜻함이라는 주제로 진행됐었는데 어, 22도가 사실은 저희가 일상 일반적으로 봄과 가을에 굉장히 포근한 날 기온 정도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어, 사람들이 가장 편안하게 다닐 수 있는 온도 이자또 우리가 가장 일상적으로 어, 편안해하는 온도이기 때문에 저희가 어, 지금도 이렇게 마스크를 끼고 여러분들도 마스크를 끼고 계시고 하는 그런 우리가 2년 동안, 만 2년 동안 대학교 있는 그런 소중한 일상을 빨리 되찾고 싶다, 밀려받고 싶다는 저희 소망을 그만 씨를 했었고요. 어, 앞으로 4월, 8월, 12월에 이제 그어 씨를 상주 막가로서 이제 그만 씨에서 리사이트를 세번더 연주할 계획이고요. 어, 4월 공연은 14일입니다. 그래서 4월 14일, 14일 볼까요? 노채 씨는 끝났어.